성경의 진리를 통해서 세상을 보면 뭐가 보여야 하는가가 질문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성경의 진리인 창조, 타락, 구속을 통해 세상을 보면 뭐가 보여야 합니까? 돈이 보여야 합니까? 대박이 보여야 합니까? 하나님 나라가 보여야 합니까? 이게 감동이 없으시네요. 예? 이게 제가 스스로 생각할 때 제가 여태까지 쓴 글 중에 제일 잘 쓴 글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건 공식이에요. 원래 공식이라는 거는 간단해야 좋은 것입니다. 이게 기독교 세계관의 총정리입니다. 성경의 진리인 창조, 타락, 구속을 통해서 세상을 보면 하나님 나라가 보인다. 저는 지금 보여요. 여기가 지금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그게 안 보이면 헛일이에요. 여러분 가정에 돌아가셔서 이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보이시지 않고 직장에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안 들면 어떤 비전으로 세상을 걸으면서 견디시겠습니까? 제가 어제도 채점하고 뭐 준비하고 그러면 2시에 잤는데요. 대개 수요일 날, 목요일 날은 늦게 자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수업에 가면 한 100명쯤 이렇게 들어오는데 제가 학교에서 무지하게 싸나운 선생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놈이라도 자거나 딴짓한다. 반 죽입니다. 이건 사실 클래스에서 노트북도 못 쓰게 해요. 모든 건 다 필기로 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기로 합니다. 대신 길게는 요구를 안 하지만 요즘 뭐 시설이 좋다 보니까 클래스 안에서도 인터넷 검색이 되거든요. 행여 또 인터넷 이렇게 펴놓고 제 스펠링이 틀렸나 검색하고 있는 녀석이 있으면 곤란하잖아요. 그래서는 아니고요. 집중이 달라져요. 집중. 그리고 안에 뭐 피곤해서 자는 아이들, 제가 이제 조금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혹시 얘가 우유 배달을 하면서 거의 잠을 못 자가지고 자는 애인가 그걸 물어보고 그 다음에 야단쳐요. 그런 애들은 저희 학교는 가난한 아이들이 많으니까 상체가 많은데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런 실수하면 큰일이잖아요.
근데 제가 아는 상당히 그래도 기중에서 잘 사는 녀석인데 맨 뒤에 늦게 들어와가지고 엎어져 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세웠어요. 그리고 야단치다 보면 원래 또 이 다혈질인 사람은 혈압이 올라가잖아요. 그래가지고 너 임마 학교 그만둬라. 응? 학교 그만둬라. 응? 넌 방법이 하나다. 학교 그만두고 철나갖고 돌아오든지 해라. 응? 너 사명감 없지? 나도 옛날에 사명감 없어서 학교 그만두고 4년 후에 돌아왔는데 좋더라. 자랑이라고요? 그리고 내가 뭐 엄청 야단쳤어요. 나 같은 놈이 목사 되면 그게 그 자체가 재앙이니까 빨리 그만둬라. 그 다음 수업부터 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 그때 학교 자퇴했어요. 선생님 그만두라고 그러셨다. 순종도 이상한 거 순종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걱정을 했더니 얘가 군대를 갔는데요. 군대에서 자기 부대에 배치되면서 편지를 저한테 보내왔어요. 그날 선생님이 야단친 건 맞습니다. 제가 철이 없어서 그렇게 되고 사명감도 없어서 그렇게 됐는데 여기서 제가 철나가서 돌아가겠다. 제가요, 그러고 잊어버렸는데 한 7, 8년 지난 다음에 제가 이름 얘기하면 아는 그 교회에 가서 교사들을 가르치러 갔는데 이 녀석이 뛰어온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선배한테 물어보니까 그 교회에서 굉장히 잘하고 있다. 돌아와서 신학교 마치고 목사가 벌써 된 거야. 이런 걸 이제 성공 사례라고 그래요. <laughs> 근데 그 와중에 몇 놈을 잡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때 제가 그 아이 끝에 야단치면서 한 얘기가, 너 내가 임마 어제 내가 새벽 2시까지 공부했다. 그리고 나는 여기서 지금 철학을 가르치고 있지만 나는 여기서 하나님 나라가 보인다고 생각하는데 네 눈에 아무것도 안 보이지? 내가 그렇게 야단쳤어요. 저는 제 수업 시간, 지금 이 시간이 하나님 나라가 보이는 시간이에요. 물론 저도 죽고 부활하고 부활한 주님과 더불어서 하나님 나라를 볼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은 여기가 하나님의 나라예요. 이게 지금 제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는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오면서 또 흥분이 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 6시에 일어나가지고요. 40분 버스 타고 이 시카에 가갖고 지금 버스 타고 왔거든요. 설렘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설렘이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기독교인들의 비전이에요. 이게 보여야 돼요. 이게 안 보이면 헛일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보는데 대학교가 보인다. 하버드가 보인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 아닙니다. 물론 하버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어요. 제가 하버드 가봤거든요. 세상이 지저분한 학교가 거기야. 그 동네 굉장히 지저분해요. 제가 하버드는 입학을 못 해봤어도 예일은 admission 받아봤어요. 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요, 뭐 학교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한 그 통로일 뿐이에요. 이제는 보이지? 야, 이 꽤 개그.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보이십니까? 제가 고약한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십니까? 하나님 나라가 보이실 줄로 알고 여쭙는 건데, 자, 마지막 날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볼 것인데, 이렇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될 것 같습니까? 이렇게 될 것 같습니까? 이 고약한 질문이라고 말씀드리고 묻는 거예요. 이단같이 들리죠? 뭐 혹시 아무것도 없는 이런 그 하얀 백지 같은 지평선에, 아니면 황량한 이 마지막 날 확 불이 와서 다 타우고, 이 사막 같은 곳에 여러분들도 여기 뒤에 날개가 달려서 날아다니면서 빨개 벗은 영혼이 하는 것이라고는 할렐루야 부르면서 예배 드리는 것밖에 할 거 없을 것 같으세요? 그게 여러분의 천국의 이미지이세요? 어떤 분 그렇게 생각하니까 야, 천국 안 가야 되겠다. 예배밖에 드릴 게 없던다. 제 이단 맞죠? 제 이래봬도 대한민국에서 제일 딱딱한 보수적인 학교에서 20년째 안 쫓겨나고 이 얘기하고 있었던 거 보면 이단은 아닌 것 같아요. 천국은 이것 있을 수도 있고 이것일 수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굉장히 익숙한 곳일 것이다. 사실은 이것이 더 비슷한 이미지일 수 있어요. 요한계시록 21장 22장은 하나님의 나라를 거룩한 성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아닙니다. 이건 하이델베르그입니다. 그러나 하여튼 뭐 제가 마지막에 박사 논문을 이곳에서 정리를 했는데 제일 아름다운 도시예요. 제가 보기에. 서울은 아닌 것 같아요. 아파트. 아, 끔찍해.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이 세상을 회복하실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하는 수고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이고 우리가 일하고 해요. 어떻게 변할지는 몰라요.
C.S. 루이스가 영광의 무게라는 책에 그 전시의 학문이라는 그런 이게 2차 세계대전이 터져서 지금 런던은 매일 폭격을 맞고 불타는데 옥스퍼드에 앉아서 산스크리트어를 읽고 있으면서 이게 어떻게 정당화될 수 있느냐 하는 고민 끝에 설교를 한 설교가 있어요. 혹시 찾아서 읽어보세요. 전시의 학문이라 Learning in Wartime이라는 유명한 설교가 있는데 거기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사치냐, 교육이라는 게. 마지막 날에 다 불탈 것 같은데 우리 영혼이나 돌보아야 되지 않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교육도 하고 공부도 하고 연구도 하고 사업도 하고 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어떻게 만드실지 모르지만 이것이 첫째 우리에게 지금 주신 사명이고, 두 번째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에서 지금 만들어가고 계신다. 그 외에는 나도 잘 모르겠다. 더 고약한 질문을 하겠습니다. 천국은 이렇게 해서 갑니까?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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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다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헉 하고 공중에 흡수돼 버렸어요. 이렇게 가요? 여러분들 천국에 대한 이 서점에 나와 있는 책들 사서 읽지 마세요. 제가 한 20권 한번 앉아가지고 글을 쓰냐고 본 적이 있습니다. 다 이 비슷해요. 어떤 글은 심지어요, 북극에 가면 아폴로호가 날아갔던 통로가 있는데 거기 가면 순간이동을 한다는 거예요. 아, 황당무계하게 그지없어요. 그리고 올라가다 보면 흰 옷이 와서 탁탁 덮이는데 이게 one size fits all이에요. 네. 레깅스야, 레깅스. 그래가지고 <laughs> 우리 여기 뱅뱅의 회장님 앉아 계시는데, 예. 천국에서는 옷 장사 안 될 것 같아요. 예. 모든 사람에게 사이즈 다 맞는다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그 저자한테 직접 들었어요. 그것도 영어로. 옆에서 말이 탁 하고 나오는데 그럴 자리가 아니었거든요. 이게 내가 본 천국이라는 것은 펄시 콜레라는 사람 입에서 직접 들은 거예요. 이게 뭐 하나의 환상으로 어떤 우화로 얘기할 수 있지만 문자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산다면 보통 문제 아니잖아요. 실제로 천국은요, 우리 앞에 있어요. 위에 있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시간적으로 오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천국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 길을 달려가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날엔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것입니다. 제 이단 아닙니다. 이게 맞습니다.
교육은 이것을 아이들에게 이야기로 하는 것입니다. 이걸 제일 잘하는 게 누구냐? 인디언이라고. 인디언이 지금 가족을 모아놓고 우리 수 인디언의 조상은 독수리였다. 그러면서 스토리텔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독수리를 보면서 아, 나도 저런 기품 있는 존재가 되어야 되겠다. 그런 비전이 생긴다. 그래서 스토리와 비전은 이게 이쪽 면과 이쪽 면입니다. 스토리가 없는 사람은 비전도 없다. 비전이 어두운 사람은 왜 어둡냐? 스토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세상에 있는 스토리 중에 가장 강력하고 가장 진실되고 가장 효과가 있는 것으로 판명된 스토리를 우리들이 이 책에서 읽습니다. 모든 교육은 세계관 교육이고 세계관 교육은 스토리를 통해서 비전을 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정에서 하는 한 그 도구가 뭐냐면 족보입니다. 뼈대 있는 집안 타령. 제가 조금 전에 들어오면서 천안 그 독립기념관을 지나왔는데 지나면서 옛날 일이 생각났어요. 어제 그 가족 모임을, 처가 그 가족 모임을 했는데 저희 그 처가의 할아버지가 독립유공자세요. 한 번은 1월 달에 이 우리나라 독립투사로 선정이 되셔서 온 가족이 여기 와서 기념식에 참석을 했어요. 바빠 죽겠는데 이 사위도 와야 된다고 그래서 끌려왔습니다. 근데 얼마나 추운지 그 홀이 추워 죽겠는데 저도 서서 할아버지 독립투쟁에 대해서 한 시간이 넘도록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저는 슬슬 짜증도 나더라고요. 뭐 만주에서 말 타고 뭐 왔다고 다 속으로 그래서 어쨌다는 건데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못됐죠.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우리 처남은 얼마나 집중을 해서 막 그냥 열심히 듣는지 몰라. 자기 할아버지니까. 옆에 이렇게 보니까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인데요. 우리 아이들도 딸들도 와, 걔들도 엄숙하게 듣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애들도 반은 그 집 애들 맞다. 나만 그래서 어쨌다는 거야. 뭐 이런. 이게 이제 스토리가 누구 스토리냐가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혹시 교회 가셔서 설교를 듣는데 설교라는 게 근본적으로 다 죽은 사람 얘기잖아요. 아브라함도 죽었고 이삭도 죽었고 다윗도 죽었고 다니엘도 죽었고 뭐 좀 신선한 얘기가 없나? 그러신 분 계세요? 제가 그런 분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얘기해요. 그 얘기가 자기하고 연결이 안 될 뿐만 아니라 감흥이 없어. 성경의 이야기 아무 감흥이 없다고.
그 집안의 족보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족보 타령이야말로 성경이 제일 잘하는 것입니다. 성경 온통 족보 투성입니다. 성경 읽으려고 마음 먹고 시작하면 제일 시험에 드는 데가 여기입니다. 낳고 낳고 또 낳고 또 낳고. 제일 끔찍한 데가 어디냐면 이 역대기입니다. 이 역대기의 이 이름들 묘비명입니다. 묘비명. 전쟁의 이 기념비. 다 죽은 사람들. 역대상 이렇게 보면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라, 제가 잘 보여요. 야렛, 에녹. 이거에 성경 자주 안 읽는 사람 발음도 제대로 못해요. 그리고 어떤 주석가가 이 역대기 주석을 쓰면서 야, 에스겔의 해골 골짜기가 따로 없다. 다 죽었다. 다 죽었어. 이 메마른 뼈를 어떻게 하면 살려낼고. 그리고 글을 쓰기 시작하죠. 이 이야기요, 살려내셔야 돼요. 이게요, 성경의 가장 역사적으로 중요한 때 다 이 족보가 나와요. 이게 뭐 노아 홍수, 출애굽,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 구약성경이 끝나는 데. 역대기는 원래 우리 구약성경은 중간에 있지만 역대기는 히브리 성경의 맨 마지막 책입니다. 왜냐하면 포로까지 잡혀갔다 와가지고 돌아와 보니까 다윗의 궁도 불타 무너지고 솔로몬의 성전도 무너진 잿더미 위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회고하는 스토리예요. 이게 좀 비참한 이야기예요. 무엇을 이 이름을 통해서 기억을 하는 스토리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해서 선민으로 삼은 백성이 왜 이 지경이 되었는지를 돌아보게 하는 스토리예요. 이게 꼭 이런 거예요. 월남전 지고 거기서 친구도 잃은 사람이 그 친구의 이름을 내려보는 쓸쓸한 그 심정으로 역대기는 읽게 돼 있는 성경. 그리고 구약성경 끝에 말라기가 아니고 역대기 하 끝에 어떤 마음이 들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끝날 수는 없다 하는 생각이 들어야 합니다. 구약성경에서 스토리가 끝나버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이 그 붙들고 있는 조그만 땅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끔찍한 이야기겠어요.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신약성경 첫째 줄에 다시 족보로 시작하는데 이 족보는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로 가요. 아브라함, 다윗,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렇게 해서 쭉 쓰고 그 스토리는 어디로 가냐면 이리로 갑니다.
이게 히브리서 11장의 이야기는 사실 그 끝자락에 여러분과 저희가 지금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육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로 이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계관 교육할 때 아이들에게 하는 이 하나의 실물 교육이 있어요. 이게 A4 용지라는 건데요. 이놈을 한 장 취해서 반으로 이렇게 딱 접으면 성경에 딱 넣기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아이들에게 이 반은 이때까지 살아온 얘기를 써요. 한 20년 살아온 얘기. 쓸 수 있잖아요. 간단하게. 그리고 이 밑에는 뭘 쓰면 앞으로 살아갈 비전을 써요. 없으면 어떻게 그러면 하면 좋겠다는 것을 알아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 내 스토리와 비전이 돼요. 그리고 이걸 접어서 성경에다가 이렇게 넣는다고 한번 생각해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스토리, 아브라함의 비전 여기에 있잖아요. 그리고 성도라면 우리가 그 끝자락에 있는 거니까 여기 이렇게 넣으면 좋은 소망인 것 같아요. 이것도 이단은 아닙니다. 저는 정말 진실한, 절실한 기도 제목이 있으면 성경 첫 장에다 써요. 그리고 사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제가 대학교 3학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썼던 그 비전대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단 아니고 소망은 좋은 엑서사이즈일 수 있어요. 이게요, 위에 스토리 가운데 치유를 받아야 될 스토리 분명히 있어요. 정말 남에게 말 못할 그런 이야기인데 여기에 들어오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이게 회복됩니다. 그리고 비전이 열려요. 이걸 가지고 두 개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하나는 내 스토리와 내 비전이 여기에 들어가게 합당한.